MBK파트너스는 한국을 대표하는 사모펀드 운용사입니다. 그런데 이 MBK가 인수한 기업들마다 공통적으로 진행하는 게 있습니다. 바로 구조조정입니다. 그럼 MBK가 구조조정을 하는 이유와 방법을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볼까요? MBK는 인수 직후 가장 먼저 기업의 재무 상태를 철저하게 분석합니다. 이후 비효율적인 사업부나 수익성이 떨어지는 매장 자산부터 과감하게 정리하거나 매각합니다. 예를 들어 인력이 과도하거나 비용이 과하게 들어가는 부문은 인력 감축이나 사업 폐쇄로 빠르게 비용 절감을 이뤄냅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 기업의 고정 비용을 획기적으로 낮추고 효율성을 끌어올리는 것이죠. 이와 동시에 MBK는 핵심 사업에 자원을 집중 투입합니다. 강점이 있는 부문이나 미래 성장 가능성이 있는 부문의 투자를 늘리고 경쟁력을 강화시켜 기업 전체의 수익성을 높이는 전략을 사용합니다. 즉, 비용은 줄이면서도 장기적 경쟁력은 더 확실하게 키우는 겁니다. 또한 MBK는 조직 내부의 경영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 적극적으로 시스템을 바꾸기도 합니다. 경영진 교체나 전문적인 외부 인력 투입 등 기업 경영 자체를 체질적으로 개선하는 작업도 병행하는데요. 이 같은 전략을 통해 수익 구조를 근본적으로 바꿔놓습니다. 결국 MBK의 구조조정은 기업을 단순히 축소하는 것이 아니라 수익성이 높고 지속가능한 구조로 탈바꿈시키는 전략인 셈이죠. 비용은 과감히 낮추고 기업의 핵심 경쟁력을 높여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투자 수익을 확보하는 것이 MBK 구조조정 전략의 진짜 핵심입니다.